지금 일단 너무 좋고 좀 긴장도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때는 뭔가 경기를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긴장도 안 되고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지금은 조금 긴장도 되는 것 같고 이제 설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도영이가 타석에 있을 때 대기 타석에서 도영이 응원가를 이렇게 팬분들께서 불러주시는 걸 듣고 하면은 저도 약간 좀 동기부여도 되고 좀 더 신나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단 감독님께서 이렇게 배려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단 오늘 하는 게 그래도 날씨도 좋고 가장 운이 따랐다고 해야 되나? 그냥 가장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진짜 100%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확실히 챔필이 저랑 잘 맞는다는 게 좀 확실히 집중도 잘 되고 그제 왔을 때부터 뭔가 좀 감도 좋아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항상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이제부터는 절대 다치지 않고 항상 팬분들 앞에서 야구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